근데 어, 어디 갔냐 근데? 어디 갔어? 어?
뒤로 왔어.
뒤로 왔어. 지랄. 지랄을 하더니 뒤로 가고.
기성아 아니, 아니잖아. 자고로 말이 많은 사람은 멀리 안 가.
자, 앞으로 해봐라 이제.
기성아, 자, 앞으로 어떻게 해?
그렇지.
앞으로.
가자! 가자!
여기 왔어.
야, 저, 야, 야, 축하합니다. 아, 야, 야.
네. 기생활 삼 년 만에 이래 많이 났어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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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, 요거.
꿀띠,
뚫고 나가서 뚫고.
우와. 카메라를 벌주.
우리 벌주야.
벌주, 벌주.
꼴등이라?
이 안에 뭐가 들은지 몰라.
응. 아, 나는 아니, 내는 내는 안 벌주한테?
내가 일단 니하고 내하고 벌주야.
나, 나, 나 왕, 와, 왕따 시키고. 왕따.
뭐야?
젓가는
뭔데 뭔데?
젓갈, 젓갈, 젓갈.
아.
벌주인데 그럼 그 정도 해야지.
뭐, 벌, 나도 했잖아.
그래, 그 정도.
와, 니도 안 먹어볼래?
아니, 정일이 뭐하는 줄 알아?
니 안 먹어볼래?
앉아있다. 나는 안 주나. 그렇지.
와, 나 왕.
빨리. 나 안 주나. 나 주라.
아, 안 먹어볼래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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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만들어 안 비비 와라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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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나 술 안 주면 왕따 시키면 안 돼.
자, 어디 가노?
어디 가노?
어디 가노?
아들내 볼티 찾아가나.
아, 다리 뜯는데. 엄마 다리 꼬는 거 봐.
많이 짠다.
와, 정말 막, 정말 막, 정말 죽겠다, 이거.
아.
뭐.
많이 짠다. 그러니까 집에서 나오는 게 장난이 아니네.
아, 가을에
배신이 아니고 그냥 진짜 힘드네.
무작위요.
맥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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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맥주.
아. 근데 이 제목, 제목을 삼가스인데 그랬어요.
말이야. 아유, 뭐, 이걸 주노?
그 벌주잖아, 벌주.
아이고.
아, 이거.